최근 태풍 힌남노가 일본 오키나와를 쑥대밭으로 만든 가운데 선진국이라고 자랑하던 일본이 맞나 싶을 정도로 처참한 상황입니다. 이처럼 열도 전역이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심각한 상황에서 최근 건설업자들 사이에선 매우 충격적인 일이 확인됐다며 일본 행정기관의 제보 전화가 급증하는 사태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지진과 태풍에 의해 심각한 치명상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일본 정부는 여전히 내진 설계를 마쳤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다는 말만 되풀이했습니다. 그런데 일본에서 매우 충격적인 댐 붕괴 사고가 발생하며 오키나와 댐 콘크리트 구조물이 완전히 무너지는 일마저 발생했습니다. 댐 붕괴 사고 현장을 찾은 많은 전문가들은 충격적인 모습에 경악을 금치 못하며 사고 원인에 대해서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최근 오키나와 일대를 완전히 쑥대밭을 만들었던 슈퍼태풍 힌남노로 인해 댐들이 버티지 못하고 무너졌다는 발언을 내뱉으며 일본이 안전하다고 말하던 내진 설계의 허술함이 드러나자 결국 일본 정부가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던 것입니다. 문제는 댐 사고가 발생한 지역이 일본의 관광지인 오키나와라는 것인데 더욱이 오키나와는 단단한 암반 위에 조성된 섬이며 이로 인해 재해가 발생해도 무너지지 않는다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동안 태풍에도 끄떡없을 것이라며 안심하고 있던 가운데 과거 전문가들은 태풍 힌남노가 한반도에 치명상을 입혔던 태풍 매미보다 더욱 강한 태풍이 되고 있다는 의견이 절대적이며 오키나와가 긴장하지 않는다면 태풍의 위력 앞에 속수무책으로 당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나 일본 정부는 힌남노의 세력이 약할 것이라며 코웃음을 쳤습니다. 그리고 일본 오키나와를 강타한 태풍 힌남노는 전문가들의 예상보다 훨씬 강한 위력으로 급성장하여 슈퍼태풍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오키나와 제도 전역이 쑥대밭인 모습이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시간당 350mm의 미친 듯한 폭우가 쏟아졌고 초속 50m의 강풍을 동반하며 지금까지 우리가 봐온 어느 태풍과도 다른 위력에 일본이 경악하고야 말았습니다. 그런데 슈퍼태풍 힌남노가 지나간 지 일주일이 될 무렵 일본이 그토록 자랑하던 댐이 완전히 붕괴되어 도시 일대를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리는 매우 충격적인 사고가 발생하고야 말았습니다. 일각에서는 태풍에 의해 댐이 무너졌다는 의혹이 커지고 있던 것입니다. 긴급히 피해 상황을 보도한 일본 매체에 따르면 9월 9일 오후 순식간에 댐 한쪽이 완전히 무너져버리며 이로 인해 수천 톤에 달하는 물이 하천을 휩쓰는 대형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현재 오키나와 이시카가시 오우라댐이 태풍에 의해 균열이 발생하여 댐 일부가 무너졌다고 전했습니다.
더욱 상황이 급박한 것은 범람해버린 댐이 강과 하천에 흘러들어가자 당국이 비상사태에 빠졌던 것입니다. 다급히 국토교통성 직원들이 현장을 방문했지만 이미 댐 내부의 균열이 수십 차례 발생하였고 그동안 많은 전문가들이 댐 붕괴 사태를 우려했음에도 불구하고 보강조차 전혀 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현재 건설업자들 사이에선 최근 들어 댐이 위태로운 일이 많았다라며 특히 오키나와의 대부분 댐들은 완공한 지 50년이 훌쩍 넘은 곳이 즐비해 있어 댐 붕괴를 피하기 위해 유지보수 투자를 크게 늘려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러한 우려에도 불구하고 방관하던 오키나와는 얼마 전 태풍 힌남노가 할퀴고 간 상처로 인해 결국 댐까지 붕괴되고야 말았던 것입니다. 일본 네티즌들은 분통했고 지금이라도 오키나와 댐들을 수리해야만 한다고 목소리 높였습니다. 그런데 매우 어처구니 없는 사실은 댐 붕괴 사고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일본 행정기관들은 공식적인 답변조차 없어 묵묵부답인 상황입니다. 그런데 미국 전문가들은 지리 특성상 댐이 많이 있는 중국과 일본의 지진 활동으로 많은 균열들이 속출하고 있다는 발표를 전했습니다. 결국 이를 증명하듯 중국을 시작으로 재앙이 발생하고야 말았습니다. 지난 5일 중국 쓰촨성 루딩현을 강타한 규모 6.8의 대지진에 의해 13억 인구를 공포에 휩싸이게 만들었습니다. 인도판과 유라시아판이 만나는 쓰촨성 일대에선 지난 2008년 규모 8.0의 대지진 이후 지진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를 두고 2006년 완공된 산샤댐의 저주란 말도 나왔습니다. 전문가들은 댐 안에 갇힌 막대한 양의 양쯔강 물이 지반을 무르게 만들어 생긴 인재라는 것입니다. 이번엔 극심한 가뭄 이후 1에서 3년 안에 대지진이 찾아온다는 소문이 다시 주목받고 있는데 올여름 쓰촨과 충칭을 비롯한 내륙 일대가 60년 만에 최악의 가뭄에 시달렸기 때문입니다. 이 같은 소식이 퍼지면서 일본 네티즌들은 중국을 시작으로 이제는 열도까지 자연재해의 저주가 잇따라 발생할 것이라는 여론이 나왔던 것입니다. 마이클 벨린더 토목 전문가에 따르면 댐의 평균 수명은 기껏해야 50년인데 이미 일본의 대부분 댐들이 50년을 훌쩍 넘었다라며 오키나와 전역의 댐을 수리하기엔 너무 늦은 상황이라는 말까지 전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매우 어처구니 없는 사실은 지자체의 황당한 발표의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던 것입니다. 댐 유지보수를 담당한 국토교통성 직원에 따르면 이곳 댐은 완공한 지 50년이나 흘렀기 때문에 엔지니어들이 현장을 방문했을 당시에는 이미 콘크리트 구조물이 완전히 붕괴되어 보수를 전혀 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라며 현재 국토교통성이 2차 피해를 막기 위해 댐 수위를 계속해서 조절하고 있으니 국민들께 심려를 끼쳐서 무척이나 죄송하다는 말로 마무리 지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댐 붕괴 사고 현장을 찾은 많은 전문가들은 충격적인 모습에 경악을 금치 못하며 조만간 일본 오키나와 일대를 들이닥칠 12호 태풍 무이파가 강타한다면 댐들이 위험에 처할 것이라는 폭탄 발표를 내뱉었던 것입니다.
9월 8일 새벽 4시경 위성사진에 찍힌 무이파의 행보에 열도가 충격에 휩싸이고 있습니다. 최근 태풍 무이파가 세력을 확장하며 엄청난 크기로 성장하는 열대저기압이 촬영되었는데 이 열대저압부가 12호 태풍인 무이파였고 전세계 모든 기상청들은 하나같이 태풍 무이파가 일본 오키나와를 강타할 것이라 경고했습니다. 현재 자연재해 선진국이라며 말하던 일본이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는 이유에는 일본이 자랑하는 거대한 댐인 구로베 댐 또한 붕괴 조짐을 보이고 있고 2011년 동일본 대지진을 비롯해 많은 위기에도 구로베 댐은 흔들리지 않다가 올해 기괴할 만큼 대지진과 폭우에 의해 위기설이 수면 위로 드러난 것입니다. 결국 열도의 수많은 댐들이 위기에 놓이자 이번 사태만큼은 주변국이 싫어도 도움을 받아야 한다는 여론이 커지고 있습니다. 자존심 하나는 선진국인 일본인들은 그동안 주변국들을 아낌없이 도왔건만 우리에게 돌아온 게 무엇이 있냐며 주변국들의 도움을 절대로 받아선 안 된다는 망언까지 나왔습니다. 최근 태풍 무이파의 경로가 심상치 않습니다. 중심기압 994헥토파스칼, 10분 평균 풍속 23m/s, 10분 순간 풍속 33m/s의 세력으로 발달한 무이파는 슈퍼태풍 힌남노와 달리 중형급 태풍에 불과하다는 의견이 지배적이지만 태풍은 당장 내일이라도 강해질 수 있는 게 자연재해입니다. 특히 다음 주를 시작으로 태풍이 북상해 수도권을 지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온 가운데 한반도에 피해가 없도록 대비책을 마련하여 지금이라도 태풍 대비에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하루 해외 이슈는 끝인데요. 이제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고 싶습니다.